그전에는 다시 칼로리도 줄여보고 운동도 열심히 해보고 이래도 체중이 변화가 없었거든요.
명캥님, 혹시 지금 바쁘신가요?
네? 아니요.
그럼 저 질문 좀 해도 돼요?
아, 마침 마이크가 여기 있네요. <laughs> 네, 뭐든지 물어보세요.
명캥님이 지금 다이어트를 몇 년 동안 하셨죠?
거의 한 7년 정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인생 첫 다이어트부터 하면 12년 정도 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다이어트를 12년째 하고 계신데 왜 계속 하고 계세요?
아하. <laughs> 네, 루즈핏 옷을 루즈하게 입고 싶어서 다이어트를 합니다.
네. 그러면 명캥님은 아직 루즈한 핏이 안 나오는 몸이신가요?
아, 루즈하게 나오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루즈하지 않나요? 타이트하지 않잖아요.
그러면 이제 다이어트를 안 하시는 건가요?
아, 그건 아니죠.
그러면 이미 원하는 핏이 됐는데도 다이어트를 계속 이어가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아, 이게 습관이 돼가지고 어느 정도 식단을 안 하면 몸이 너무 무겁고 소화가 안 되고 집중력이 떨어지고 이렇게 되잖아요. 그런 기분이 너무 안 좋아요, 겪으면. 그러면 다시 식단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거의 식단이 삶이 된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항상 365일 식단을 하는 건 아니지만요.
그럼 식단을 12년 동안 한 식단으로만 하신 건가요?
아, 그건 아닙니다. 제가 식단을 되게 여러 가지를 바꿨었는데요. 맨 처음에 다이어트 할 때는 제가 짠 식단으로 한 게 아니고 누가 정해준 식단으로 했고요. 그 다음에 공부를 하면서부터 했던 식단은 저칼로리, 고단백, 저지방 식단을 첫 번째로 했어요. 흔히들 얘기하는 닭고야 식단 있잖아요. 그 식단으로 했었거든요. 그때 체중 감량을 제가 54kg까지 뺐었어요. 아, 참고로 키는 172입니다. 그랬는데 그 식단을 유지를 할 수가 없더라고요. 어떤 느낌이냐면 대학 입학하려고 수능 공부 진짜 열심히 하잖아요. 수능을 쳤어요. 그 다음에 수능 공부 다시 열심히 하세요?
안 하죠.
그런 느낌이에요. 목표 몸무게를 달성할 때까지 진짜 열심히 식단을 하는데 목표 몸무게를 달성하면 하고 싶으세요?
음. 아, 안 하고 싶죠.
그냥 목표 몸무게 달성할 때까지는 제일 빠른 길인 건 맞아요. 제가 한 식단 중에서. 근데 평생 유지할 수는 없는 식단이라서 다시 살이 엄청나게 쪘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빼고 나서 요요가 오신 건가요?
네, 그렇죠. 그때 제가 요요 오는 게 너무 싫어서, 근데 먹는 양은 되게 늘리고 싶잖아요. 그때 당시에 제가 하루에 1400칼로리 정도 먹었었거든요. 제 기초 대사량이 1400에서 1500 사이라서요. 그 정도만 먹었었는데 먹는 양을 너무 늘리고 싶은 거예요. 많이 먹어도 살 안 찌는 방법을 그래서 찾게 됐어요. 채식을 알게 되었죠.
아,
식단 할 때는 또 타이트하게 하는 편이라서 완전 비건 채식을 했어요.
맞아요. 그때 집에서 계란도 안 먹고 그랬던 것 같아요.
김치도 안 먹었어요. 왜냐면 젓갈 들어가니까. 거의 구황작물이랑 과일 위주로 식사를 하는 그런 채식을 했었습니다.
그러면 채식할 때는 어땠어요?
솔직히 채식을 하면 그런 게 있어요. 아, 나는 동물을 해하지 않아. 아, 나는 환경에 이바지해. 뭐랄까 그런 뿌듯함이 있거든요. 그런 게 있는데 몸이 자꾸 안 좋아졌었어요. 왜냐면 엄청나게 저칼로리 식단을 타이트하게 한 상태에서 바로 채식을 이어서 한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몸이 안 좋아질 수밖에 없는 상태였죠.
음.
그래가지고 그때 손발 차가움, 심박수도 엄청 낮았고 앞에 앞머리가 엄청 많이 빠져가지고 탈모가 진짜 심했었어요. 그리고 손톱도 맨날 부러져가지고 지퍼 올리다가 손톱 부러질 정도로 진짜 모든 몸이 되게 약해진 그런 상태였었습니다.
음.
이렇게 서서히 대사가 느려지는 그런 증상들 있잖아요. 그런 게 엄청 많았었죠.
약간 툭 건들면 언제 쓰러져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의 몸이었네요.
아, 그때는 좀 그랬었어요.
그러면 명캥님이 키토식을 지금 하고 계시잖아요.
네.
키토식은 언제 알게 되셨나요?
아, 그 2016년에 지방의 누명이라는 다큐멘터리를 했거든요. 그때 그 다큐멘터리를 저희 학교 부장님이 저한테 얘기를 해줬었어요. 지방 먹고 살 빼는 다이어트 방법이 있다는데? 이래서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이렇게 생각을 해서 도대체 어떤 논리로 그렇게 얘기를 하나 보자 라고 생각하면서 다큐멘터리를 보게 됐죠. 왜냐면 제가 대학에서 배운 내용도 있고, 그리고 제가 다이어트를 할 때 공부했던 내용들도 있고, 실제로 저는 저지방, 저칼로리를 해서 살을 뺐었으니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이러면서 그런 다큐멘터리를 봤었죠.
근데 그 다큐멘터리가 약간 인생의 터닝 포인트처럼 다가왔나요?
아주 충격적이었습니다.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탄수화물이란 단백질 대사는 공부를 많이 해서 잘 아는데 지방 대사 부분에 대해서는 되게 무지했더라고요. 근데 거기서 얘기를 하는데 아, 이게 진짜 말이 되나 싶어가지고 그때부터 제가 생리학을 완전 처음부터 다시 공부를 했어요. 근데 말이 되더라고요.
키토제닉 식단 전에 체중 변화는 혹시 어떻게 됐나요?
제가 원래 68kg 정도일 때 저칼로리 저지방 식단을 시작해서 54kg까지 뺐었거든요. 그러고 제가 말했잖아요. 수능 같은 거였다고. 그래서 아주 찰나의 순간 54kg를 찍고 채식으로 전향을 한 다음에 살이 조금씩 찌고 있었어요.
아, 저칼로리로 했는데 채식으로 바꾸니까 살이 쪘군요.
그래, 네네. 왜냐면 채식을 할 때는 칼로리 제한을 하진 않았거든요. 그 채식 책에서 엄청나게 배부르게 먹어도 채식으로만 먹으면 살 안 찐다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칼로리 제한은 안 하고 그냥 채식으로만 먹었죠.
음,
그러고 살이 점점 찌고 있었습니다. 저칼로리 시작하기 전에 68kg였다고 했잖아요.
네.
그거랑 비슷한 체중이 됐을 때 이제 키토제닉을 알게 됐습니다.
아, 그래도 더 늘기 전에 키토제닉을 알게 돼서 다행이네요.
근데 키토제닉 하면서 제가 74kg까지 쪘었어요.
그러면 그렇게 74kg까지 찌셨다가 왜 다시 빠지게 된 거죠?
그게 약간 키토제닉 할 때 초반에 살이 찌는 분들이 왕왕 있거든요. 그런 분들이 이제 저칼로리 다이어트 너무 극심하게 하셨던 분들, 그 전에 저지방을 너무 심하게 했던 분들이 보통 키토제닉을 시작하면 찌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게 호르몬 정상화를 위해서 약간 찌는 기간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왜냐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몸이 되게 안 좋았잖아요. 게다가 제가 무월경까지 2년 동안 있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키토제닉 시작하고 나서 손발 따뜻해지고 손톱 발톱도 잘 안 부러지고 탈모도 나아졌고 저혈압이나 저맥박 같은 증상이 다 나아졌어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생리를 시작했거든요. 그러고 나니까 다시 살 빠질 준비가 된 거예요.
약간 몸무게가 오르면서 내 몸이 정상화가 되고 그 다음에 감량을 시작한 거군요.
네. 근데 그게 약간 타이밍상 저도 알겠더라고요. 그전에는 다시 칼로리도 줄여보고 운동도 열심히 해보고 이래도 체중이 변화가 없었거든요.
네네네네.
근데 몸이 정상화가 된 다음에는 제가 어떤 변화를 좀 긍정적으로 주면 바로 반응이 오는 거예요, 체중이.
음,
또 이게 빠져야 빼는 맛이 있잖아요.
그쵸. <laughs>
그러면서 다시 조금 더 조절하게 되고 좋은 생활 습관을 가지려고 노력하고 그러다 보니까 체중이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11kg가 빠져서 63kg입니다.
그러면 명캥님이 생각할 때 키토제닉 식단이랑 다른 다이어트 식단의 차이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사실은 뿌리가 완전 달라요. 다른 다이어트 식단의 뿌리는 칼로리 이론이고 키토제닉 식단의 뿌리는 호르몬이거든요. 어떤 다이어트 식단도 칼로리 얘기를 빼놓지 않고 해요. 그래서 대부분의 식단이 저지방을 추구하는 게 같은 무게였을 때 지방이 단백질이나 탄수화물보다 2.25배가 칼로리가 높아요. 그러니까 같은 칼로리를 먹는다고 치면 지방은 반밖에 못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지방을 안 먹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칼로리에 기본을 두다 보니까 적게 먹고 많이 움직이면 살이 빠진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먹는 양은 지방을 빼고 탄수화물 단백질로 먹고 움직이는 양은 같은 시간을 운동한다고 쳤을 때 가장 힘들게 움직여야 가장 많은 칼로리가 소모되니까 고강도 운동을 시키는 거죠. 근데 키토제닉의 가장 큰 베이스는 호르몬 정상화예요. 살찌게 만드는 호르몬이 인슐린인데 이 인슐린 호르몬의 분비를 적게 하게 해서 인슐린 호르몬을 정상화시키면 살은 알아서 빠진다. 키토제닉의 베이스는 그거이기 때문에 먹을 때 양보다 신경 써야 되는 거는 인슐린 호르몬이 분비되게 하는 음식이냐 아니냐가 중요한 거죠. 근데 이게 뭐 좀 더 깊어지면 같은 음식도 먹는 양에 따라서 호르몬 분비량이 달라지기 때문에 뭐 그렇긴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음식의 종류지 양이 아닙니다.
제가 딱 그 명캥님 얘기를 듣고 생각이 났는데, 이제 저희 채널에 저 키토제닉 시작한 지 이제 3, 4개월 됐는데도 살이 안 빠진다, 오히려 쪘다 하시는 분들은 그럼 아직은 호르몬이 정상화가 되고 있는 중일 수도 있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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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는 그럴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해요.
식단을 제대로 하고 계신 거라면.
네네네.
그러면 그분들한테 이제 경험해본 자로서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때 심적으로 지치는 이유가 혹시나 안 빠질까 두려워서 나 걱정되는 마음 때문이 훨씬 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미래가 불투명하다고 생각할수록 사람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잖아요. 그러니까 어차피 빠지는데 몸을 좋게 <laughs> 만들면서 뺄 거냐, 몸을 고갈시키면서 뺄 거냐를 본인이 선택을 하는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같은 상황이어도 내가 체중이 늘었어도 아, 몸무게 늘었어 망했다 라고 생각하는 것보다는 내 몸이 정상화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게 좀 더 편하고, 장기간 좋은 습관을 지속하다 보면 어차피 체중은 감량이 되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자신을 옥죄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다이어트 할 때 운동도 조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운동 중요하죠.
예, 운동은 약간 다이어트뿐만 아니라 그냥 살아감에 있어서 중요한 거잖아요.
네.
그래서 다음 영상은 제가 운동에 대해서 물어볼 테니까 명캥님은 마음의 준비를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하. 네, 알겠습니다. <laughs>
언제 물어볼지 몰라요.
이렇게 통보식 인터뷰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